네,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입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주기도문에서 먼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기도하라고 어, 교훈하십니다. 네, 그것은 우리의 기도의 대상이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아버지가 되실 뿐만 아니라 그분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 즉 전지전능하시고 놀라운 능력을 갖고 계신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믿고 기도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그 다음 구절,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예수님께서 기도에 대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여기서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물론 하나님의 이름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 사람의 인격과 성격을 나타내고 그 사람의 본질을 알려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어떤 사람에게 획기적인 사건이나 변화가 일어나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의 이름을 바꾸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바꾸어 주셨고 야곱은 이스라엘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이렇게 성경에서 이름은 바로 그 사람의 인격과 성품과 존재를 나타내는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주기도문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이름도 바로 하나님의 성품과 인격과 행하신 일 등 하나님 자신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교재에 보면은 시편 구 편 십 절에 보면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여기서 주의 이름을 안다는 것도 뭐 여호와 니시, 여호와 라파 이런 하나님의 이름을 안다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 자신을 아는 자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아는 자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이십 편 칠 절에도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여기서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한다는 것은 하나님 자신을 자랑한다는 것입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는 말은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하는 의미인데 수동태입니다. 이거를 능동태로 바꾸면 하나님의, 하나님을 거룩하신 분으로 찬양하라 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거룩이라는 단어는 다른 사람이나 존재와 구별이 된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성전이 거룩한 이유는 하나님만을 위해서 구별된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성전에 있는 기구들이 거룩한 이유도 그것이 하나님을 위해서 구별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거룩이라는 단어는 다른 존재와는 구별이 된다라고 하는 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거룩하신 분으로 찬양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다른 어떤 피조물들과하고도 구분이 되는 특별하고 존귀한 분으로 찬양하고 높인다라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주기도문에서 우리가 기도할 때 먼저 하나님을 이 세상의 그 어떤 존재보다도 더 특별하고 존귀한 분으로 찬양해야 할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기도문 마지막 부분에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렇게 주기도문의 맨 처음과 마지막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주기도문의 사실을 통해서 기도에 있어서 찬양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것임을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품과 인격과 행하신 일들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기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본질입니다. 이렇게 찬양이 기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본질임에도 불구하고 실제 기도 시간에 하나님께 많은 찬양을 드리는 성도는 매우 소수입니다. 대부분 성도들은 자신들의, 자신들이 원하는 기도 제목을 하나님께 아뢰기가 바쁩니다. 기도를 하나님께 뭔가 구해서 얻는 것으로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는 무언가를 구하고 얻는 것 이전에 하나님이 얼마나 아름다운 분이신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 자신을 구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하나님은 너무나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서 사랑의 고백을 듣는 것이 최상의 기쁨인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우리들로부터 사랑의 고백과 찬양을 듣는 것을 너무나 기뻐하십니다. 그것이 우리들의 하나님의 그 찬양이 하나님의 마음을 빼앗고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마음을 빼앗을 수 없고 하나님의 마음을 굴복시키지 못합니다. 이 세상의 어떤 강한 군대라든지 뭐 사탄의 세력이라든지 아름다운 자연이라든지 결코 하나님의 마음을 뺏지 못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굴복시킬 수 없습니다. 그러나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모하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찬양하는 그 찬양에는 하나님께서 마음이 빼앗기고 하나님의 마음이 굴복되는 것입니다. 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구체적으로 어떠한 이유들 때문에 우리의 찬양을 그렇게 기뻐하시고 우리의 찬양에 마음을 빼앗기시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째, 여러분 교재에 보면 찬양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구원하여 주신 목적이고 하나님을 가장 영화롭게 하는 예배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교재 보시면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 백성은 이스라엘 백성을 가리키지만 결국은 모든 인간을 가리키는 겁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우리는 본질적으로 하나님을 위해서 지었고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우리를 통해서 찬양을 받기 위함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인간의 가장 중요한 본질적인 사명은, 우리의 가장 중요한 존재 이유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서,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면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나라는 말은 민족이라는 의미입니다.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우리 성도들이 주님의 보혈을 통해서 정말 존귀한 이런 그 신분을 갖게 된 백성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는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우리가 예수님 믿기 전에는 흑암에, 사탄이 지배하는 흑암의 나라 가운데 있었습니다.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하나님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시니, 하나님이죠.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존귀한 신분을 주신 이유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도록, 찬양하도록 부르셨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또 구원하여 주신 목적이 찬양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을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기뻐하시고 마음을 빼앗기시는 것입니다. 감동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광을 받으시는 겁니다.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상반절에 보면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감사는 찬양을 포함하는 겁니다. 진정으로 감사와 찬양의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 인간의 가장 중요한 본질적인 사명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과의 교제인 기도에 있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여러분 교재 시편 이십칠 편 사 절에 다윗의 고백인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구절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일평생 간절한 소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성전에 살면서, 신약적인 의미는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를 의미합니다. 임재 가운데 살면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그 목적어가 빠져 있는데 그의 성전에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사모하는 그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사모하는 것, 그것이 기도의 본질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 가운데 하나님을 전심으로 찬양할 때 그것을 너무나 기뻐하시고 그 찬양에 하나님이 마음을 빼앗기시고 정복당하시는 겁니다. 두 번째 찬양은 하나님의 임재로 인도하는 문이기 때문입니다. 시편 백 편 사 절에 보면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여기서 문은 성전문을 의미합니다. 찬송함으로 그 궁정에 들어가서, 궁정은 궁정도 성전을 의미합니다. 구약에서 성전에 들어갈 때는 항상 감사와 찬양을 통해서 들어갔습니다. 이것의 신약적인 의미는 찬양이 하나님의 임재로 인도하는 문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교훈해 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의 깊은 임재 가운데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이십이 편 삼 절에 이스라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찬송 중에 거하시는 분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거한다고 하는 히브리어 말의 원어의 의미는 추상적으로 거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구체적으로 어떤 자리에 앉아있고 그곳에 거하는 것을 표현할 때 쓰는 단어였습니다. 우리의 찬양이 하나님께서 친히 좌정하시는 그런 보좌를 만드는 겁니다. 우리가 찬양할 때에 실질적으로 그곳에 하나님께서 왕으로 임재하시는 것입니다. 찬양은 하나님의 임재를 끌어다니는 자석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분의 사랑하는 자녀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 때 우리의 마음은 따뜻해지고 격려받고 힘과 능력을 얻게 됩니다. 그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를 치유하고 새롭게 합니다. 또 그 하나님의 임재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기쁨과 평강과 은혜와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줍니다. 이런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의 생명으로 우리를 채우는 것이 기도입니다. 기도는 결코 나의 연약함을, 부족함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임재와 생명으로 나를 채우는 것입니다. 찬양은 우리를 하나님의 임재로 인도하고, 그래서 하나님은 그 임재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는 축복과 생명을 부어주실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찬양을 너무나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찬양 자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될 뿐만 아니라 그 찬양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임재하게 되고 또 우리 찬양을 부르는 우리에게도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찬양은 우리를 하나님의 임재로 인도하는 문이지만 불평과 원망은 우리를 사단의 지배와 영향력으로 인도하는 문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지혜와 능력과 모든 것을 동원하여 우리의 삶을 최선으로 인도해 주시기 위해서 애쓰고 계십니다. 그분은 본질적으로 선하고 좋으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그런 하나님 앞에서 불평하고 원망하면 하나님께서는 결코 기뻐하지 않고 하나님께서는 조용히 자신의 임재를 거두어 가십니다. 그러면 그곳에 지옥, 지옥의 영들이 달려오게 되어 있고 그 영들이 마음껏 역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영적인 세계에는 공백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임재를 거두어 가시는 순간 그곳에 지옥의 영들이 달려와서 역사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곳은 지옥의 특징인 미움과 저주와 갈등과 고통과 질병으로 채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찬양은 하나님 천국을 끌어당기는 것이라면 불평과 원망은 지옥을 끌어당기는 것입니다. 기도 시간에 찬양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원해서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과 하나님의 선하심과 지혜와 능력이 많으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하나님의 임재를 통한 그 축복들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찬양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은혜와 축복을 기억하고 그것에 대해 예를 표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타락한 인간은 참으로 감사하지 못하는 존재입니다. 우리 인간은 은혜는 모래에 새기지만 불평과 원한은 바위 위에 새기는 존재입니다. 어떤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옷을 주지 않은 이유는 옷을 주면 주머니를 달아달라고 할 것이고 주머니를 달아주면 거기에 돈을 채워달라고 할 것이기 때문이다. 계속해서 하나님께 달라, 달라고 하는 우리 인간의 그런 속성을 잘 표현한 내용입니다. 오래 전에도 이야기를 했는데 멕시코의 어느 동네에 가면은 한 마을에 바로 온천과 냉천이 근처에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성들이 빨래하기가 너무 좋은 거죠. 온천에 빨래를 푹 삶았다가 냉천에 이제 헹구면 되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그곳을 방문하던 그 관광객이 그 가이드한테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곳에 있는 사람들은 정말 온천과 냉천을 동시에 주신 하나님께 많이 감사하겠군요. 그랬더니 그 말을 들은 가이드가 아니라고, 이 사람들은 여전히 불평한다고. 뭘 불평하냐고 그랬더니 하나님이 온천과 냉천을 주시려면 이왕이면 빨래 비누도 함께 주시지 왜 빨래 비누를 안 줬냐고 불평을 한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우리 인간은 참으로 감사하지 못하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없는 것에 초점을 그 맞추면서 계속 달라는 존재입니다. 근데 찬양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우리 인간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축복을 기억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예를 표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너무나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정말 이렇게 어려운 환경 가운데 있는, 경제적 어려운 환경 가운데 있는 사람을 긍휼히 여겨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최선의 방법으로 그를 도와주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근데 도움을 받은 사람이 도움을 받은 거에 대해서 조금 더 감사하지 않고 계속해서 여러분을 보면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더 도와달라고 한다면은 여러분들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결코 기쁘지 않고 마음이 아프고 또 때로는 화도 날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에 그 사람이 여러분이 베풀어 준 은혜와 사랑을 고마워하고 여러분을 볼 때마다 감사하다고 이야기하면 여러분의 마음이 얼마나 보람되고 기쁨이 있겠습니까? 또 그 사람을 어떻게 해서라도 더 도와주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우리에게 있는 것 가운데 그것이 생명이든 재능이든 재물이든 시간이든 어떤 것인지 간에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다 주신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과 사랑을 사용하셔서 우리의 삶을 최선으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에 대해서 감사하지 못하고 불평불명한다면 하나님의 마음이 힘드실 것입니다. 슬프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 전심으로 하나님을 뵐 때마다 찬양하고 높이면은 하나님께서 너무나 기뻐하시고 너무나 기뻐하시기 때문에 또 우리에게 더 복을 내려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교재에 보면 홀리가이드 책 감사는 찬양도 포함합니다. 고통을 기쁨으로 불행을 행복으로 만들어, 만드는 힘이 있다. 감사하는 마음은 하늘 문을 열게 한다. 기회와 미래의 문을 열리게 한다. 하나님은 감사할 줄 아는 성숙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맡기시기 때문입니다. 때문이다. 오래전에 홀리가이드에 있는 책을 제가 인용한 겁니다. 우리가 비록 보리밥을 먹을지라도 감사를 하면 쌀밥을 먹을 수 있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풀어놓게 된다. 그러나 좋은 집에 살면서도 원망하고 불평하면 나중에 판잣집에 살게 된다. 라고 어떤 분이 이야기했습니다. 이렇게 찬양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은혜와 축복을 기억하고 그것에 대해서 예를 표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너무나 기뻐하시는 겁니다. 네 번째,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을 통해서 사단의 결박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이 진정한 자유함과 평강과 기쁨 가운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렇지만 많은 성도들이 자신들의 죄와 상처와 유전적인 그런 요인으로 인해서 사탄의 지배를 받으며 영적으로 결박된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진정한 자유와 평강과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쉬운 예를 들어 설명하면은 누가 저의 뒤를 이렇게 꽉 잡고 있으면은 제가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영적으로 이런 상태에 있습니다. 여러 가지 제약들이나 또 상처들이나 또 가게에 흘러내려오는 유전적인 것들로 인해서 보이지 않게 사단이 이렇게 결박하고 있고 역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자유와 기쁨과 평강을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사탄에게 결박당하고 영향받는 부분을 자유롭게 하시고 해방시켜 주실 수 있습니다.
시편 팔 편 일 절 이 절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사탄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의 점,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사탄의 세력이죠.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라. 어린아이와 젖먹이의 입으로, 이게 어떠한 의미인지 예수님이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육 절에서 해석을 해주십니다. 예수께서, 예수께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듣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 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이제 구약 이 말씀을 시편의 팔 편에 있는 말씀을 인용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해석을 해주시는 겁니다. 어린아이와 젖먹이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찬미가 권능을 세워서 대적들을 잠잠하게 한다고 하는 그러한 말씀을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할 때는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우리들의 결박을 푸시고 진정한 자유와 기쁨을 주실 수 있기 때문에 또 찬양을 기뻐하십니다. 마지막으로 특별히 어려운 상황에서의 우리의 찬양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에서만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찬양한다는 것은 참으로 신실하시고 선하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을 선하게 인도하시고 책임져 주시는 분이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 있다는 것의 표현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의 찬양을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기뻐하십니다. 우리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들쇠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묵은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예, 사도 바울과 빌리, 실라는 빌립보라는 곳에서 열심히 복음을 전했습니다. 근데 점장이 귀신 들린 여인이 따라다니면서 계속해서 방해했기 때문에 그 귀신, 여종에게서 귀신을 쫓아내 주었습니다. 근데 그 일로 인해서 이제 돈을 벌던 상인이 손해를 보게 되어서 두 사람을 이제 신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은 감옥에 갇히게 되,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정말 복음을 전하고 선한 일밖에 하지 않았는데 도리어 매를 맞고 억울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밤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찬양을 들으시고 지진이 일어나게 하시고 도리어 빌립보 간수가, 간수장이 구원받게 하시고 빌립보의 교회가 세워지게 하셨습니다.
저는 이렇게 심플하게 여러분에게 설명드렸지만 이 사건에 대해서, 대해서 영광의 주님 찬양하세, 영광의 주님 찬양하세 라는 곡을 작곡하신 미국의 잭 헤이포드 목사님은 엘에이에 있는 Church on the Way라고 하는 교회의 큰 교회 목사님이고, 저희가 홍 목사 미국에 있을 때 이 교회도 주일 예배도 가봤는데 이분은 이 이야기를 이렇게 실감나게 표현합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칠흑 같은 감옥 깊은 곳에서 바울과 실라는 춤을 추며 찬송했습니다. 이분은 그냥 찬송한 것이 아니라 춤을 추며 찬송했다고 그렇게 해석을 하십니다. 감옥 안에 휘감아 돌던 찬송이 천장으로 올라가더니 높은 곳에 달려있는 창문 틈새로 빠져나갔습니다. 창문을 빠져나간 찬송은 빌립보의 밤하늘로 올라갔습니다. 계속되는 찬송은 이제 빌립보 하늘을 지나 대기권을, 대기권을 벗어나 저 높고 높은 별 너머 하나님이 계신 천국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그 찬송은 마침내 하나님의 보좌에까지 올라갔습니다. 그 순간 하나님은 보좌에 앉으셔서 걱정스럽게 바울과 실라를 보시다가 조용히 눈을 지그시 감으시고 한 손으로 턱을 개시고 얼굴에 한가득 미소를 머금은 채 그 찬송을 음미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발이 그 찬송에 맞추어 스텝을 밟고 있었습니다. 찬송 소리가 커질수록 하나님의 스텝 밟는 소리도 커졌습니다. 마침내 찬송이 클라이맥스에 이르자 하나님은 춤을 추시며 자기도 모르게 땅을 힘차게 스텝을 밟으셨습니다. 그러자 보좌 앞에 있던 유리 바닥에 금이 가고 갈라지더니 그 울림이 또다시 저 높고 높은 별을 지나 땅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대기권을 가르고 빌립보 하늘로 내려오더니 바울과 실라가 갇혀있는 감옥의 창문 틈새로 들어와 감옥 문 앞에 쿵 하고 떨어졌습니다. 감옥에 큰 지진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찬송으로 옥문이 열린 이유입니다. 라고 정말 <laughs> 실감나게 이렇게 표현을 했다고 합니다. 정말 어려운 상황 가운데 우리가 찬양할 때 하나님이 춤을 추십니다. 춤을 추시다가 정말 우리의 찬양이 이제 클라이막스에 도달하게 되면 흥분하셔서 발을 구르시게 되고 그걸로 문제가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현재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그 찬양에 하나님이 춤을 추시고 여러분의 그 찬양에 풍성한 축복을 부으실 줄 믿습니다. 현재 우리 교회는 성전 건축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억울한 누명도 쓰고 조롱도 당하고 있고 또 불필요한 경제적인 손해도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찬양을 기뻐하시고 지금 또 하나님이 우리의 찬양을 들으시고 춤을 추고 계시는데 이제 클라이막스가 되면 발을 한번 구르시면 저희 교회의 문제가 해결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기도의 본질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교제이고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존전에서 하나님의 이름이나 속성을 깊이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심과 신실하심과 지혜로우심과 전능하심을 찬양하는 것이 기도의 본질입니다. 찬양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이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목적이기 때문에 찬양은 하나님의 마음을 너무나 기쁘게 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빼앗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찬양을 통해 우리에게 더 풍성한 하나님의 임재와 축복을 부어주실 수 있기 때문에 찬양을 너무나 기뻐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으로 기도하실 때에 더 많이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누릴 뿐만 아니라 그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더 풍성하게 누리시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